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제가 의령군 유곡면에 소재하고 있는 물 흐르는 계곡을 품고 있는 아주 대형 임야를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앞에 그림에 보고 계시는 이 임야가 오늘 소개해 드릴 그런 임야가 되겠는데요. 임야의 재원을 우선 말씀해 드릴 것 같으면은 임야는 두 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한 52,000평 정도 되는 이런 임야인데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무엇보다도 내 임야 내 중간에 물이 흐르는 이런 계곡을 이렇게 품고 있는 양옆으로 이렇게 두 개 임야가 합쳐져 있는 아주 괜찮은 이런 임야입니다. 그 내 임야는 2차선 대로변을 갖다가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 보시면 2차선 대로변 밑으로 상수도입니다. 이 상수도관을 표시해 놓은 의령군 상수도관이 이 도로 밑으로 바로 지나가기 때문에 수도도 이렇게 인입이 가능한 아주 입지적으로 괜찮은 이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야의 출입구부터 저 보시면 출입구가 있는데요. 출입구로 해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임야의 우선 진입로부터 살펴볼 것 같으면은 여기 보시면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2차선 아스팔트 도로인데요. 아스팔트 도로를 갖다가 이렇게 딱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출입구 앞에 철망을 갖다가 이렇게 쳐놨는데요. 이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자, 2차선 아스팔트 앞에 바로 저 철망이 있는데 저 출입구입니다. 출입구로 해서 왼쪽에는 물이 흐르는 계곡입니다. 지금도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물소리까지 들립니다. 자, 옆에 이 계곡입니다. 이 계곡을 포함하고 있는 여기 보시면 이 계곡입니다. 물 흐르는 계곡을 저 골로 따라서 안에 다 포함을 하고 있는 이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요 계곡을 포함해서 양옆으로 해서 이렇게 임야가 두 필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임야입니다. 자, 이쪽에도 골이 있는 요 계곡이 보이는데요. 요 울로 해서 지금 보시면 저 위에 소나무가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요 소나무 산하고 왼쪽에 저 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부 한 52,000평 되는 요 계곡을 갖다가 잘 접하고 있는 아주 괜찮은 대형 임야입니다. 그래서 좀 큰 임야를 찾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주 적당한 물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저 안내 묘는 임야에 포함되지 않는 저 묘고요. 저 묘는 아닙니다. 묘 옆으로 해서 뒤로 해서 좌우로 계곡을 끼고 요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아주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임야 옆에는 바로 전기가 있습니다. 2차선 도로변이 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삼상전기가 저 위에 보이는데요. 삼상전기가 내 임야 바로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전기 땡기 서는 데는 전혀 애로사항이 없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전체 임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야는 워낙 덩치가 크기 때문에 임야 내에 들어가서 뭐 촬영을 해봐야 별 의미가 없는 거고, 전체 바깥에서 지금 전체 임야를 이렇게 전체 모양을 보고 계십니다. 자세한 거는 뭐 도면을 갖다가 첨부를 해 드릴 테니까 그것을 가지고 참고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임야의 지금 경계면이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개의 임야가 지금 붙어 있는데, 요 임야 한 개하고 지금 한 개 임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돼서 요래 해가지고 요 임야와 요 임야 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요 두 개인데, 지금 도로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2차선 도로고, 여기 2차선 도로 옆에 보시면은 요거는 공유지입니다. 요거는 국가 땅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지금 도로로서 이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진입이 가능하고, 지금 계곡은 요쪽이 계곡입니다. 요 보시면 지금 잘 보이지가 않는데 요쪽에 계곡이 이렇게 해서 여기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공위성상으로 이렇게 임야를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으로 해서 인공위성 지도로서 임야를 갖다가 개략적인 것을 참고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좌우로 중간에 계곡이 있습니다. 물 흐르는 계곡을 해서 좌우로 이렇게 임야가 있는 아주 괜찮은 임야입니다. 접근성이 좋습니다. 바로 대로변 2차선 옆에 접하고 있는 이런 임야고 삼상전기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활용도가 좋은 이런 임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임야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이라 할지라도 여러가지 용도로서 이렇게 임업 후계자랄까 이런 분들이 이런 걸 선택을 해서 잘 이렇게 조성을 하고 가꾸면 괜찮은 임야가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 이제 계곡이 옆에 딱 붙어 있어서 물이 있다는 것이 상당히 좋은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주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네, 임야 출입구 모습입니다. 2차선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2차선 아스팔트 도로 앞으로 보시면 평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이 요 앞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요 해서 차량 한 세네 정도는 충분히 내 땅 안에 임야 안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저 보시면은 예, 평지고, 평지 왼쪽으로 해서는 이제 임야이기 때문에 경사가 있고, 저 계곡을 따라 좌우로 이렇게 두 필지인 그런 52,000평이 되는 이런 임야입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그 의령군 유곡면에 소재하고 있는 아주 대형 임야입니다. 두 개의 필지 52,000평 정도 되는 농림지역의 임야인데, 중간에 물 흐르는 계곡을 이렇게 품고 있는, 그리고 아주 큰 도로, 2차선 도로를 갖다가 딱 접하고 있고, 2차선 도로 옆으로는 삼상전기가 바로 내 앞에, 내 땅 임야 앞에 있는 아주 기반시설도 좋은 이런 임야를 오늘 소개해 올렸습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뭐 내일 모레면 이제 4월이 시작되는 이런 계절인데요. 완전한 봄 날씨는 느끼는 요즘 날씨입니다. 환절기 요새 황토 바람이 많이 부는 계절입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